꼬모님들 hello! 꼬모님들 미미 걱정 많이 하셨죠? 무슨 일이 있는지 미미는 알아요. 미미 걱정 마세요, 고모님들. 우리 아빠가 저를 지켜주시거든요. 우와. <laughs> 네, 아빠는 슈퍼맨이거든요. 유퉁TV 우리 아빠는 안 해도 미미는 합니다. <laughs> 좀 있으면 왜 이렇게 되는지 알게 됩니다, 고모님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우리 백우승 큰 고모님, 제르니아 고모님, 감싸 고모님, 딜 고모님, 에서 고모님, 양귀비 고모님, 나미 고모님, 아이동빌 고모님, 아우 모르겠다. 유퉁TV 고모님들 전부 다요. 우와. <laughs> 고모님들 사랑해요. 카트!